안녕하세요.
네.
어, 얼마 전 창업을 준비하다가 정신적, 육체적, 금전적 부족함을 깨닫고서 이제 창업을 포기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 육 년 전에 외식업으로 뛰어든 선택이 잘한 것인가 회의가 들기도 하고 또 이 길이 내 길이 맞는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나이 마흔에 다시 일반 직장으로 돌아가자니 나이가 많아서 힘들 것 같고 다시 외식업에 취업하거나 다시 창업을 준비하자니 이미 바닥으로 떨어진 자신감 때문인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지금 상황은 선택을 못 내리고 그냥 속만 태우고 있는데요. 점점 게을러지고 있고 그 가다, 무엇보다 제가 뭘 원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목표를 잃어버린 것 같고 가던 길을 계속 가는 게 맞을지 아니면 이제라도 다른 길을 찾는 게 맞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 했어요? 뭘, 뭘 하려다가 지금?
아, 이제 작, 작은 이제 식당 쌀국수로, 쌀국수 집을 한번 열어보려고 했는데요.
음.
이제 좀 너무 안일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돈도 뭐 부족하고 그렇다고 그렇게 뭐 열심히 준비하거나 그랬던 것 같지도 않고요.
음. 살국수집을 왜 살국, 하필 살국수집이요?
아, 그건 제가 이제 최근에 일했던 곳이었고, 예, 예, 주방에서 육 개월 정도 일하다가요.
살국집에서 일했어요. 얼마나 일했어요? 일하다 보니까 이거 하면 될 것 같았어요?
예, 일단 혼자 시작하기 괜찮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서 선택을 했는데,
음.
이제 뭐 무릎이 좀 안 좋고 또 거기 직장에 또 사람이랑 또 사이가 안 좋아서 그만뒀다가 뭐 몸 관리한다고 이제 겨울 내내 있다가 이제 올 봄부터 다시 이제 제 걸 시작해 보려고 했는데 이제 그런 부족함을 깨닫고
음. 어떤 부족함을 느꼈어요? 우선 요리 솜씨의 부족함을 느꼈어요?
일단 자신감이 좀 많이 없, 없어진 것 같아요.
아니, 가게 둘 돈도 없었고.
예, 돈도 좀 부족했, 부족했고요.
아, 우선 아무리 재주 돈이 없으면 남 집 가서 일을 해야지. 돈이 없는데 어떻게 가게를 내요? 어디 빌릴 데라도 있었어요?
이제 전세 보증금 대출을 받아서 제가 갖고 있는 돈 반하고 이제 그거 반하고 해서 이렇게 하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왜 그만뒀어요? 몸이 못 따라갈 것 같아요? 건강이?
그 몸은 어떻게든 이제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잘 할 수 있을까 계속 그렇게 막막하기만 하고 의심만 자꾸 들고 그래서.
잘 할 것 같아도 해보면 안 될 확률이 높은데 시작하기도 전에 안 될 것 같다 이러면 안 하는 게 낫지. 그건 당연히. 자신 있다 이래도 하면 안 되는 확률이 높아요. 특히 요즘 같은 시대.
음. 근데 이제 창업 얘기를 하니까 자본이 넉넉지 않는 사람이 그렇게 쉽게 결정하면 안 돼요. 예를 들면 빵가게를 하나 하고 싶다. 그런데 하나 하는데 일억 든다. 그럼 내한테 십억 있다. 그러면 시작해도 돼요. 그냥 학습비로 일억을 버리면 돼요. 그럼 다시 또 일억을 내가 또 한번 해보고 또 안 되면 학습비로 버리면 돼요. 한 세 번쯤 하면 경험이 쌓이니까 될 수도 있다. 이제 자본이 넉넉할 때는 이렇게 할 수가 있다.
네.
음. 다시 말하면 노름판에 가도 자본이 넉넉하면, 뒷돈이 넉넉하면 어때요? 그냥 막 돈을 대도 돼요. 뒷돈이 넉넉하니까. 해보면서 판을 알아가면 되거든. 근데 뒷돈이 없는 사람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다른 사람 노름할 때 뒤에서 가만 앉아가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세 시간이고 뭐 한다? 구경을 해야 됩니다. 무슨 말 아시겠어요? 판이 어디에 돌아가는지, 저 사람은 어떻게 쓰는지 이런 것까지 내가 가르쳐 줘야 되나? 음, 딱 보고, 음, 누가 땄다가 또 읽고 읽다가 읽고 딱 판을 보고 속이면 없는지 이렇게 보고 한참 있다가 이제 해야 돼요. 자본이 없, 없을수록. 그러니까 자본이 없는 좀 부족한 사람은 그러면 이제 빵가게 먼저 취직을 해가 먼저 배달, 이게 뭐예요? 종업원으로 이렇게 서비스 하다가 그 다음에 안에 들어가서 어? 빵을 굽다가 거래처에 가서 심부름도 하다가 그 다음에 이 카운터에서 카운터도 보다가 이렇게 일 년, 이 년 이렇게 해봐야 돼요. 해보면 바깥에서 보기에는 돈을 벌릴 것 같은데 가만히 보니까 어때요? 별로 실속이 없어. 그러면 그만둬야 돼요. 근데 해보니까 아, 이거 괜찮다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제 맨 마지막에 중요한 게 경영이거든요. 어, 우선 서비스, 손님 접대, 그 다음에 이 빵을 안에서 잘 맛있게 만드는 거, 또는 딴 데서 배달받으면 공급 거래처, 이런 걸 다 하나씩 하나씩 파악해야 돼요. 최종적으로는 이제 이 사장을 대신해서 자 카운터에 있어 봐야 돼요. 그래서 이 돈이 어디에 나가고 어떻게 들어오고 이걸 다 파악을 해야 돼요. 그러려면 이제 그것까지 하려면 굉장히 주인의식을 갖고 해야 돼요. 완전히 자기가 주인처럼 그 집에서 일을 해야지. 월급에 관계없이. 그러면 주인이란 건 여기 내 매여 있다가 이렇게 착실한 사람들하고 완전히 주인처럼 해주면 카운터를 맡기거나 집을 맡겨요. 그리고 지는 이제 놀러 다녀요. 음, 그럼 내가 이제 완전히 일 년간 내일처럼 경영을 하는. 근데 돈 좀 떼먹고 이러면 안 돼요. 그럼 주인이 눈치채고 잘라버려요. 딱 해줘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일 년, 이 년, 삼 년 정도 딱 해서 아, 이게 위치는 어디고 어떻게 하면 되고 어떻게 하면 되고 다 파악해서 주인한테 이제 그만두겠습니다. 그럼 주인 이제 굉장히 놀라요. 왜 이렇게 착실한 사람한테 맡겨놓고 지가 마음대로 돌아다녔는데 이 사람 나가버리면 자기가 경영을 할 수가 없어. 그러면 이제 첫째 일어나는 일이 진짜 그만둔다 그러면 뭐 월급을 더 줄게 뭐 줄게 하다가 안 되면 어떻게 한다. 그럼 네가 인수해라 이래요. 음, 주인은 이 사람 없으면 이제 못하니까. 왜? 전에는 여기 매여 살았는데 일을 놔놓고 주인 나기 놀러 다니고 딴 걸 해보니까 이제 여기 집착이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저 사람 없이 난 여기 더 이상 경영 못하겠다. 이런 물려받는 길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럼 나가라 이러면 이제 나와가지고 위치 설정을 잘해야 돼요. 두 번째 위치 설정을 딱 요 가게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뭐 위치 설정을 하죠. 두 번째 이미 그 집에서 손님하고 잘 서비스 이렇게 뭐 뒤에 종업원을 했으니까 손님 좀 사게 놨어요? 안 사게 놨어요? 사게 놨죠. 그 집 손님이 이제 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거래처 다 확보했어요? 안 했어요? 다 확보해놨어. 주방에 빵 굽고 이런 거 다 자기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해봤어. 그 집에 있을 때 사귀어놓은, 같은 종업원을 이러면서 사귀어놓은 사람 중에 일을 잘하는 맵시 있는 사람을 다 알아놨잖아요. 그죠? 그럼 그 중에서 가도 되는 거예요. 어? 안에 있는 사람 하나, 바깥에 있는 사람 하나, 이렇게 거래처도 확보해놓고. 여러 가지 시작을 해도 안 될 수도 있지만은 이건 훨씬 안정성이 높아진다. 이 얘기. 창업을 하려면 자기가 어떤 아이템을 하나 정하면 이렇게 해야 돼. 근데 꼭 해야 된다 이러면 실패해요. 해보고 이게 전망 있는지 없든지 바깥에서 보는 거하고 실속하고 다릅니다. 어. 이런 말 있잖아. 어? 겉으로 뭐하고 이익 보고 속으로 밑진다. 이런 말 있잖아. 그죠? 겉으로 화려한데 수입도 많은 것 같고 매상도 많은데 실제로는 손해나는 그런 사업도 많아요. 음. 그래서 자기가 딱 해봐. 이건 이제 밑층이 없을 때 이렇게 하는 거야. 적을 때. 아예 없으면 종업원 해야 되고. 근데 자기는 지금 어중간하게 돈도 없고 뭐 국수집 확실히 뭐 배운 것도 아니고 뭐요? 택도 없이 시작해가. 세상이 그래 만만한 줄 아세요? 세상이 그래 만만하면 다 돈 벌지 왜 돈 못 벌겠어요? 음. 그러니까 자신이 있느니 자신이 없느니 그런 소리 하지 말고 내가 딱 해보니까 경영이란 게 쉬운 거 아닙니다. 그게 쉬우면 왜 다 경영하지 종업을 하겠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 사람들 돈 버는 거 보면 막 좋아 보이는데 그게 해보면 쉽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자기가 충분히 그 상황을 파, 식당을 하나 하려 그러면 식당에서 제일 중요한 게 누구예요? 주방이에요.
네.
주방을 데려와서 하다가 주방장 가버리면 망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자기가 주방에 가서 일을 해서 주방의 경험을 가지고 시작을 해야 돼요. 큰 식당을 하더라도. 그래서 주방이 뭐 나간다! 이렇게 해도 협박에 놀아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럼 네 나가면 내가 가서 주방에 가서 탁 찾아갈 수 있을 정도로 딱 준비가 돼야 이 흔들림이 없지. 안 그러면 다 해가지고 망하잖아요. 여러분들 식당 옆에서 한번 보세요. 늘 그 집에 식당이 있긴 했는데 일 년마다 계속 주인이 바뀌어가지고 인테리어 새로 하는 거 보셨죠? 지나가는 사람 몰라요. 그건 늘 식당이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일억 투자해가지고 일 년 만에 다 까먹고 또 나가고 또 누가 투자해가 또 다 까먹고 가고. 그럼 이런 거 누가 그 돈을 가져오느냐? 은퇴가 일억, 이억 자, 퇴직금 벌어가. 가만히 있었으면 십 년 까먹을 거를 투자해가지고 일 년 만에 다 까먹고 나가는. 왜? 아무 경험 없이 시작하니까. 뭐 튀김집이 잘 된다더라, 뭐, 뭐가 잘 된다더라, 살국수집이 잘 된다더라 이래가지고. 뭐 그런 것보다는 그냥 은행에 딱 맡겨놓고 고감 빼먹, 빼고 먹으면서 살살 돈 적게 쓰는 게 훨씬 유리한 거예요. 이 퇴직한 사람들. 그러니까 인생을 사는 거는 사회 지금 제도나 여러 가지 문제도 있지만은 개인이 조금 더 지혜로워야 돼요. 이거 대학 나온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대학 나, 대학원 나온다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응? 그, 그런 학문은 이렇게 직장에 취직해가 주어진 조건에서 일하는 건 되는데 이런, 이런 걸 생활의 지혜라 그래. 딱 몸뚱이 하나만 갖고도 어디 가서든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태국이나 뭐 베트남이나 필리핀 사람 한국에 와가지고 불법 체류해서도 몸뚱이 하나만 갖고 여기 살아야 안 살아요? 살잖아. 근데 여러분들은 여기 시민권 있어요, 없어요? 그 사람들은 시민권이 있으면, 있으면 막 그건 그냥 천당 같은 거예요. 불법 체류해가지고 또 돈 버는데 왜 여기 시민권 가지고 있어서 못하겠어요? 이게 지금 생활의 지혜가 없기 때문에. 즉 어릴 때부터 네 살, 다섯 살부터 엄마 밑에서 설거지하고 방 닦고 밥 매고 어, 낫질하고 이런 걸 배워가지고 식당 옆에서 배워가 엄마한테 심부름하고 이런 생활의 생활력이라 그러죠. 요게 진짜 인생을 사는데 요게 대학인데 요 지금 젊은이들은 요 공부를 못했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할 줄 모르고 그냥 공무원하고 대학 졸업해가 직장 주면 되는데 직장 없으면 아무것도 할 게 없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 교육의 큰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 사십이라는 건 별거 아니에요. 무슨 이 나이는 이 나이, 내 육십사인데. 자기 사십하고 육십사하고 둘이 가서 저 산골에 가서 땅 맞이기 요만히 주고 살아라 그러면 자기가 잘 살까 내가 잘 살까? 자기가 나보다 두 배는 잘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네.
나는 지금 땅 맞이기만 줘도 가서 살 수 있는데. 그럼 자기가 지금 자세가 그렇게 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선 돈이 없으면 다시 뭐 아무 직장이든 구해가지고 직장을 다니면서, 직장을 다니되 내가 창업의 뜻이 있으면 내가 창업을 할 만한 직장을 다녀야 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국수 가게면 국수 가게에 다닌다든지, 식당이면 식당 조그마한 다닌다든지 해보면, 아, 이거 소, 바깥에서 보기에 돈벌이 같지. 그 돈 하나도 안 벌리고 직장생활보다 더 못한 영세 자영업자라는 게 옛날로 치면 말만 자, 자본가지, 부르주아지. 재벌, 재벌 회사에 다니는 노동자보다 수익이 삼분의 일도 안 돼요. 그래도 옛날식으로 나누면 이건 자본가고 이건 노동자잖아. 이건 프롤레타리아, 이건 부르주아예요. 그래서 이 옛날식 사회 분석 갖고는 이제 더 이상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 사회에서 지금 제일 어려운 사람이 이 지금 알바하는 학생들이 어렵고 알바하는 청년들이 어렵고, 두 번째 영세 자영업자. 영세 자영업자라는 거는 자기 노동을 갖고 먹고 살고 사람 하나 고용해 놓으면 고용 그 줄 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고용된 사람이 제일 어렵죠. 그러고 빚지고 넘어가고. 근데 이런 데 대한 사회적 대책이 없는 거예요. 우리 사회적 대책은 막 재벌 기업에 다니다가 음? 지금 해고된다 그러면 막 뭉쳐가 싸우는 이런 거는 사회적으로 대책을 세워주지, 이런 영세, 이 소위 말해서 이 비정규직이나 영세 자영업자나 이런 사람들의 고통은 사회가 거의 외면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런 것도 우리가 정치적으로 힘을 모아가 이, 이 엄지손가락 있잖아, 이거. 이 뭐예요, 이거? 투표로서 이 우리를 보호할 수 있는 정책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이런 게 아니고 미국들이 빈부격차가 너무 심해져가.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합리적으로 좀 사회 제도를 바꿔 해결할 수 있다. 이런 희망을 준 사람이 샌더스예요. 그래서 지금 이 백인, 이 소위 사무직 노동자들이 샌더스에 열광하는 이유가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나 지금, 지금 현재 판세로 보면 조금만 더 힘을 모으면 될 것 같은데 안 되죠. 기득권한테 못 이기잖아요. 반대로 이런 분노를 막 부추겨가지고 그 막 약자를 골려가 막 이미징을 하면서 밀어붙인 게 그게 트럼프예요. 트럼프는 오히려 지금 분노의 정치는 성공하고, 어, 그러죠. 이 사회가 지금 이렇게 어려워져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회적 변화를 통해서 진로를 추구하는 것도 필요하고, 아시겠어요? 네. 내 개인이 어떤 상태든 내가 생존력을 찾아가는 것도 필요하다. 이 둘이 다 필요한데 내 혼자 뭐 어떻게 다 열심히 살겠다 이러면 이 희망이 없어요. 근데 사회적인 변화를 가져와서 하겠다 이러면 당장 힘들어요. 그러면 나중에 희망은 있는데 당장 지금 먹고 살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우리가 겸해서 가야 된다. 자기 생존력과 사회적 변화를 동시에 추구해야 돼. 근데 먹고 살기도 어려운데 무슨 사회적 변화냐 이런 생각을 가지잖아. 그러면 뭐 매일매일 먹고 사는데 급급하다가 희망이 없어지고, 사회 변화만 추구하면 당장 먹고 살 일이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둘을 다 함께 가야 된다. 자기 변화와 사회 변화. 스님이 지금 여러분들에게 얘기하는 건 주로 그 중에 어느 쪽이다. 어떤 경우에도 자기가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힘을 주는 역할을 내가 하는 거지 이것만 갖고 된다는 건 아니에요. 다른 한쪽은 또 어떻게 해야 된다? 이 사회 변화를 우리가 살 수 있는 좋은 조건의 사회를 만드는 일에 우리가 서로 힘을 합해야 된다. 그건 이제 옛날 같으면 혁명도 할 수 있지만 요즘은 민주주의 사회니까 사 년마다 오 년마다 한 번씩 있는 선거를 통해서 어때요? 우리는 변화를 가져갈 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선거혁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선거혁명을 해야 되는데 젊은이들이 투표를 안 해버리니까 변화가 안 오죠. 요번에 그래도 뭐 젊은이들 오 퍼센트인가 십 퍼센트인가 투표를 좀 더 했다 그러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뭐 잘 된지 못 된지 아직은 모르지만 어쨌든 엄청난 변화가 왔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런 것에 그 투표를 할 때는 뭐 연애를 하러 가더라도 투표하고 연애를 한다든지, 데이트를 하더라도 투표하고 데이트를 하러 간다든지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노인들은 거의 구십 퍼센트 투표하는데 젊은이들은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투표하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노인들이 투표율이 오히려 조금 떨어지고 젊은이들 투표율이 조금 높았는데도 이런 큰 변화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이번에 뭐 누구 딱 좋아 찍은 사람 없잖아. 그죠? 누구 하나가 미워가지고 그냥 이놈도 저놈도 싫고 해가 이거 찍었거나 이놈이 싫어서 저거 찍었거나 이 둘 중에 하나예요.
그 저기 이, 네, 이 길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마, 다 나한테 맞을까 안 맞을까 이렇게 회의가 들 때는 어떻게 저기 확인을 아니,
예, 얘기하세요. 자기 뭐 아무 일도 안 하는데 무슨 맞을 거 안 맞을 거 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외식업을 다시 이제 그러니까 음, 만약에 창업을 접고
네? 아, 외식업을 하려는데 지금 시작하기도 전에 안 될 것 같다 뭐. 그거 안 해야지, 그 당연히. 처음부터 얘기했잖아. 딱 될 것 같다 그래도 해보면 안 될 확률이 절반인데 처음부터 안 될 것 같다 할 때는 안 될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예요.
아, 꼭 창업만이 아니, 아니고 그냥 진로.
어떤 진로를 할 때도 시작할 때 안 될 것 같다 하는 건 안 하는 게 낫지.
네.
될 것 같다 해도 안 될 확률이 있어요. 절반이야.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